오케이. 이렇게 또 고인물글 컨텐츠로 찾아오게 된 또치입니다. 지금 러스트라는, 러스트는 어떤 게임인가에 대해서 궁금해서 이제 여기 찾아오셨을 텐데, 지금 러스트를 구매할까 말까 고민하신 분들은 빨리 그 손을 놓으시기 바랍니다. 러스트는 특별한 목적이 있는 사람들만 이제 구매할 수 있는 게임이거든요. 특별한 목적이 무엇이냐? 이제 곧 있으면 막 해병대 이런 데 들어갈 사람들, 아니면 이제 그 중소기업? 흔히 중소기업이라 하죠. 중소기업 취업할 사람들이 이제 멘탈, 멘탈을 강화하기 위해서 하는 게임입니다. 그리고 지금 보면 여기 러스트라고 띄워져 있죠? 제가 원래 이 고인물 컨텐츠를 진행하려 할 때 이 러스트 옷을 입고 하려 했었는데, 와, 없어졌어. 곧 생기면 다시 구매해서 찾아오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일 분 남았거든요. 일 분 동안만 영상 찍을 수 있거든요. 일 분 지나갑니다. 어! 오케이. 일 분이 끝난 관계로 이제 러스트는 어떠한 게임인지 이야기해 봅시다. 여기 보면 잘 안 보이네요. 좀 가까이 해야 될 필요가 없지 않아 있겠어. 근데 귀찮으니까 그냥 이렇게 할게요. 이 지금 보면 제가 흔히 지금 사천 시간, 사천 시간을 향해, 사천오백 시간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이 너스 고인물로서 이 너스라는 어떤 게임인지 일단 하나 설명하자면, 일단 한 줄로 설명하면 너스는 이게 다른 게임은 질려서 접잖아요. 질려서 롤 같은 거 막 서든어택, 피파 이런 건 흔히 질려서 이제 안 하는 경우가 많은데, 너스트는 이 게임을 끊을 땐 빡이 쳐서 끊는 게임이다 라는 정의를 내리고 싶네요. 너스트를 흔히 끊거나 접거나 너스트 게임 하다가 떠나는 사람들은 이게 아 재미없다, 아 너스트 너무 루즈해, 이게 접는 게 아니라 아니 씨발 존나 빡치네, 아, 이 게임 왜 이딴 게임이야 라고 이제 흔히 떠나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너스트? 너스트는 한 줄로 정의하자면 너스트는 빡이 쳐서 접는 게임이다라는 것을 알아, 알아두시면서 이 너스트를 즐기시기 바랍니다. 이 너스트는 흔히 빡이 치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은데, 특별히 어떤 게 빡이 치냐, 내가 열심히 내 인생을 갈아 넣어서 투자했는데 그게 단 몇 분 만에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. 흔히들 어, 커뮤니티 서버면 서버가 없어져서 없어지거나 아니면 이제 다른 사람한테 레이드 당하거나 통수 당하거나 이런 걸로 빗대어서 이 내가 일어났던 게 없어질 수 있기 때문에 너스트는 아주 빡이 치죠. 그리고 너스트는 흔히 하는 사람들의 유저, 유저 성향이 보면 저 같은, 저 같은 사람 없어요. 저처럼 이렇게 착하고, 아, 머리 보세요. 이 머리도 이렇게 꾸안꾸 꾸안꾸 머리지만 어, 잘생겼네. 원빈처럼 잘생겼지. 이런 사람 흔치 않습니다.
제가 러스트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많은 이제 구상과 고뇌와 이런 걸 비롯했는데, 아니 일단 이거 저도 이 영상 찍기 전에 빡이 차갖고, 아니 봐봐요. 러스트 공식 홈페이지에서 러스트 옷을 팔았거든요? 러스트 옷을 팔았는데 이 모자 모자 사이즈가 제가 그 이래 보여도 좀 대가리가 큽니다. 모자 사이즈가 안 맞아갖고 아 이거 좀만 기다리자, 모자 사이즈 나오면 사야지 했는데, 와 모자 사이즈는 안 나오고 그게 없어졌더라고요. 아마 좀 있으면 이제 그 디자인 말고 다른 디자인으로 이제 이쁘게 나올 텐데, 아 그럼 안 되는데 그런 감성이 없어요. 여기 러스트라고 딱 적어져 있는 약간 그런 감성이 있어야 되는데, 아 그런 감성으로 다시 나올지 고민이네요. 아무튼 이렇게 제가 옷을 못, 못 산 것처럼 빡치는 것처럼 러스트는 아주 빡치는 게임이죠. 근데 러스트가 흔히 빡쳐도 약간 정감이 드는 게 약간 주변에 그런 친구 있잖아요. 얘랑 있으면 진짜 짜증나는데, 아 진짜 짜증나고 진짜 재수없는데, 아 진짜 재미있어. 약간 러스트가 약간 그런 게임이거든요. 이게 진짜 빡이 쳐도 한 달에 한 번은 무조건 업데이트 한단 말이에요. 예전에 정식 오픈하기 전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업데이트 했거든요. 그게 너무 저, 저에게 있어 메리트였습니다. 게임이 이제 어떻게 보면 제가 안 질린다 했잖아요. 질릴만 하면 업데이트를 해줘요. 그래서 색다른 경험, 색다른 컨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도 이제 이, 이제 다음 업데이트로 또 재미난 컨텐츠들이 많이 나올 텐데, 이렇게 러스트는 끊임없는 패치로 인하여 질릴 수가 없습니다. 또 그 패치로 인하여 너무 감동받습니다. 아, 아직도 이렇게 챙겨주고 있구나, 아직 이 게임 안 버렸구나 라는 것을 이제 많이 느끼죠. 그리고 저처럼 스킨충한테는 굉장히 좋은 게임입니다. 이게 일주일에 한 번씩 스킨이 나오거든요, 러스트라는 게임이. 그래서 꾸밀 수 있어요. 지금도 보면 여기 뭐 저, 저는 뭐 여기 바지도 이런 거 입고 막 이렇게 하는데, 러스트랑 상 게임에서는 이 이쁜 것을 입으면 제 집을 또 이쁘게 꾸미도 하, 꾸미기도 하죠. 그래요. 고갈됐어요. 제 머릿속으로 생각난 걸 이제 말하고 있었는데 무엇을 말할지 이제 고갈됐네요. 아무튼 러스트는 그런 게임입니다. 제가 나중에 또 러스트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이제 많이 진행할 텐데, 러스트가 어떠한 건지 이제 저에게 듣고 싶으면, 아니면 자기가 이제 게-, 느-, 느꼈던 경험했던 거, 러스트는 약간 이런 게임인 것 같다 라는 싶은 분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. 또 다음에는 아마 러스트에서 발생한 재미난 사연들, 이야기들 하면서 이 러스트라는 게임은 어떠한 게임인지 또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죠. 그래요. 끝났어요. 바이.